이 말을 하고 싶었어. 네가 이 세상 어디에 있건 내가 꼭 다시 만나러 갈 거라고.
한 가지는 분명해. 우리는 만나면 바로 알아볼 거야.
너는 누구지?
기억 안 나니? 내 이름은! 너의 이름은... 아침에 눈을 뜨면 왠지 모르게 울고 있다. 어머, 내가... 타키!
미츠하, 도망쳐! 꿈을 꾸긴 했는데 매번 기억이 안 나. 꿈도 이상해.
다른 사람 삶을 사는 것 같은 꿈.
꿈이 아니었어.
이거, 이거 어쩌면...
지금 거신 전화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.
너는 누구니?
그 애를 만나보고 싶었다.
아마도 그날부터.
혜성이 둘로 분열하여 무수한 유성이 생겨났습니다.
그것은 마치
마치 꿈속 풍경처럼 아름다운 광경이었다.
아름다운 광경이었다. 그 애를, 그 애를 만나러 왔어. 미츠하, 미츠하, 미츠하. 너의 이름은
걱정 마. 기억하고 있어. 절대로 잊지 않아. 타키, 타키. 너의 이름은...
누구야?
그 사람 이름이 생각 안 나.
괜찮아. 우린 꼭 만날 거야. 나는 여기 왜 왔지?
그 사람은 누구?
잊고 싶지 않은 사람.
잊고 싶지 않았던 사람.
잊으면 안 되는 사람.
너의 이름은...
이름은!